안녕하십니까, 제이리치쌤입니다. 이번 시간 2-11 최대공약수 활용 두 번째 시간 도형편 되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지난 시간하고도 똑같은데 이제 도형으로 활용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하학적인 측면을 좀 아셔야 되는데 문제 자체는 똑같다라는 걸 푸시다 보면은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바로 문제 구해 볼게요. 216번. 여기가 가로의 길이가 총 180cm, 세로의 길이가 80cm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이렇게 붙여나가서 메꿀 겁니다. 빈틈없이. 그러면 가능한 한 큰 타일을 붙임으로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뭐죠? 180과 80의 뭐가 되는 거죠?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죠? 180과 최대 공약수. 가능한 한 큰 타일이니까 공약수가 아니라 최대 공약수겠죠. 마찬가지로 이게 가능한 한 큰 이 말이 없으면 80과 180의 공약수들로 된 정사각형이면 다 여기 메꿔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최대 공약수는 이제 여기 문제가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으로 메꾸라고 하니까 우리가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180과 80의 최대 공약수는 구해봐야겠죠. 자, 180과 80. 10으로 할게요. 8, 5, 2, 9, 8, 2, 4, 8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20이네요. 최대 공약수는 10 곱하기 20이 되겠고요. 자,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그러니까 20cm죠. 그러니까 여기 이 사각형 여기가 20, 20이란 뜻이에요. 여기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없다고 셈 치고 20이죠? 그럼 여기 4개 들어가겠죠. 80cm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릴까요? 그림을 선생님 잘 못 그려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로로는 여기 한 변이 20이기 때문에 20, 40, 60, 80이 되니까 여기 총 길이가 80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20으로 치면 9개잖아요. 이게 9개 선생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그러면 9, 2, 18이니까 여기가 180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나머지 그리시면 될 거니까 정확히 20cm, 20cm인 정사각형의 타일을 전부 다 붙일 수 있잖아요. 빈틈 메꿔지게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문제입니다. 요걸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로 세로에 필요한 타일의 개수는 9개와 4개 됩니다. 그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맞죠? 그래서 벽에 붙일 수 있는 총 타일의 개수는 요 개수인 거잖아요. 4개가 보니까 9 곱하기 4인 4, 9, 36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17번 넘어가겠습니다. 가로의 길이가 110, 세로의 길이가 60cm, 직사각형 모양의 겹친 빈틈을, 똑같은 문제죠? 그죠? 그러면 110과 60의 최대 공약수. 그러면 이건 11. 끝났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10cm가 됩니다. 그죠? 10cm. 그 다음에 필요한 색종이의 개수. 색종이의 개수죠. 지금 10cm니까 여기가 지금 60이고 110이었으니까 여기는 6개, 여기는 11개잖아요. 그죠? 그럼 필요한 색종이 개수는 총 여기가 6 곱하기 10이라면 여기 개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6 곱하기 11, 66개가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218번. 가로의 길이가 40cm, 세로의 길이가 48cm, 높이가 72cm. 이제는 3차원으로 했어. 아까가 아니라 저기 전 시간에 우리가 여기 잠깐 볼게요. 전 시간 문제. 우리가 두 개씩 하다가요. 여기 빵 32, 사과 24개, 우유 48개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죠? 요 문제랑 똑같은 겁니다. 부피까지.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도형으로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높이까지도 가로 세로가 아니라 높이까지도 늘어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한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 한 모서리의 길이는 당연히 최대 공약수겠죠. 그러니까 40, 48, 72의 최대 공약수. 8, 5, 40, 8, 6에 48, 8, 9, 72. 세 개 다 나눠지는 게 없으니까 한 모서리의 길이는 8cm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필요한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의 개수잖아요. 그럼 8cm니까 가로가 몇 개가 있죠? 5개가 있죠? 여기 40이니까 8, 5, 40. 그죠? 그 다음에 세로 길이가 48이니까 8, 6에 48이죠? 그 다음에 거기에 높이만큼이니까 9개가 있을 거예요. 8, 9, 70이니까 3, 9, 270개가 됩니다. 다 합치면.
이해를 하세요. 선생님 풀이식 때문에 그냥 이거 다 잘 이해 안 되는 데는 한번 멈춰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그림 그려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219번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72cm, 54cm고 높이가 90. 똑같이 위에랑 문제랑 똑같죠? 위에 문제랑 똑같기 때문에 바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 길이도 구하고 그 개수를 차례대로 구하라니까. 자, 그러면 72, 54, 그다음에 92. 9로 할게요. 9, 8, 72, 9, 6, 54, 9, 6, 90. 2, 4, 8, 2, 3은 6, 2, 90. 됐죠? 그러면 한 모서리의 길이는 9, 2, 18cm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개수는 이제 18로 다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면 18로 나누면은 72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18 맞죠? 8이니까 자, 여기서 좀 암산해 봅시다. 72 나누기 18 하시면 돼요. 72 나누기 18 하시면은 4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54를 18로 나누면은 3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90을 18로 나누면 5, 8, 5가 됩니다. 그래서 5, 4, 20, 2, 3은 60, 총 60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 개수는. 이해되셨죠? 이렇게 구하시면 깔끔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